경희대한방병원 한방소아과 이선행 교수는 열감 해소에 도움 줄 수 있는 손가락 마사지에는 청간경과 청심경이 있다며 아이의 집게손가락과 손바닥의 경계에서 집게손가락 지문 쪽으로 삼백 번 밀어주거나 아이의 가운데 손가락 지문 쪽에서 가운데 손가락과 손바닥의 경계로 삼백오십 번 밀어주면 큰 도움이 된다고 전했다. 유아기와 학령 전기 일, 육 세는 영아기보다 활동량이 늘어나는 시기이다. 뜨거운 햇볕 아래 오랫동안 놀다 보면 일광 피부염에 걸릴 수 있으므로 넓은 챙에 모자를 써서 햇빛을 차단하고 자극이 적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. 이선행 교수는 비누 거품, 흙과 모래 등으로 놀 경우 손이나 팔, 무릎 등의 접촉성 세균성 피부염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놀이 후에는 온몸을 깨끗이 씻어 피부에 남은 자극 물질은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며 장시간 야외활동 시 모기 등에 물려 피부염이 생길 수 있으므로 밝은색 복장을 피하고 곤충 기피제를 사용하거나 긴 소매의 옷, 긴 바지, 양말 등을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전달했다. 학령기와 사춘기 육십팔 세에는 뛰거나 운동하기에 좋은 고무창 운동화를 많이 신는데 이는 통기가 잘 되지 않아 발에 땀이 차기 쉽다. 오랫동안 발에 땀이 차면 접촉성 피부염에 걸리기 쉽고 작은 상처라도 생기면 진균 감염으로 무좀이 발생할 수 있다. 발에 잘 맞고 통기성이 좋은 신발을 신는 것이 좋으며 발을 건조하고 깨끗하게 관리해야 한다.